<laughs> 저기까지 보는 거 봐. <laughs> 오케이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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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. <laughs> 바로 살리죠 이거? 갈고리에 걸면은 바로 살리자. 지하실 가나? 아 잠깐, 지하실도 괜찮을 수 있긴 해. 이거 여기 뒤에 있죠? 서 있을라나 그냥? 두둠 있나 보다. <laughs> 두둠 있나봐. 야 빨리 살려. 야 나 근데 막걸리인데 막걸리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아닌 거 같은데 이거? 오케이, 근데 각은 안 나왔어. 좋다. 각은 안 나왔어. 뒤에 따라가 그냥. <laughs> 어디야? 출구 여기 있다. <laughs> 극복! 극복! Good! 뭐 여정도 막걸리였지만은 용감하게. 오케이, 플룻. 아 뭐해! 왜 뭐? 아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그거를 휠을 왜 잡아? 좋다 좋다. 움직이지 마. 조금 더. 아 발이 나왔어요. 발이 보여. 됐다. 일부러 보여주고 모습 일부러 보여주고 모습 일부러 보여주고. <laughs> 아 졸라 웃겨. 아 형 일로 와봐요. 모습 일부러 보여주고 오면은 딱 일어서기. <laughs> 저기까지 보는 거 봐. <laughs> 오케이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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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. <laughs> 아 졸라 웃기네. 야 <laughs> 매튜 바이가 보고 있었나봐. 이 사람 보고 있었. 와 심간 떨렸어. 아 졸라 웃기네. 씨. 어디 있었냐 님 마음속. 야, flirting 한번 해주고. 키키키키키키 나가죠. 이러고 쿨하게 나가야 돼. 이러고 나서 계속 대화하면은, 아니 여자 같아서가 아니라 이러고 계속 대화하면은 그거 오히려 없어 보여. 딱 이렇게 그 생각나게. 아 그때 그 사가 앤더슨 계속 생각나네. 딱 잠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. 쿨하게 나가줘야 돼.